집이 아닐 텐데, 그지?
네, 아니 저도 의외로 많구나.
맞아요. 인터넷 되게 많아요. 네.
제가 겪어보질 않아가지고 별로 없는 줄 알았어. 환풍구에 여기서 물이 떨어진다. 떨어지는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.
아휴, 찾았으면 좋겠다.
음,
선생님 누가 만질 그것도 아닌데.
안에가 구조가 어떻게 돼 있길래 꼭 배관 보고 있는 것 같아.
음.
<laughs>
잘 찍어줘. 영상 잘 나온다.
배관 보고 있는 것 같아 지금.
영상이 잘 나와.
잘
후드 쪽이.
잘 나와.
나오네, 진짜.
이게 영상이.
후드인데.
음.
얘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.
이거 후드인데.
저 뭐 찌꺼기가 저렇게 있어?
밖에 캡이 이제 보일 거야. 나가면은.
저거요?
부식돼서 저런가?
원인을 알 수 있는 여기서부터 들어왔네.
어,
왜 여기서부터 들어왔냐고 얘기하냐면은,
응.
음,
떨어진 자리는 이렇게 요런 게 생겨요.
아, 그래요?
오래된 거. 이것도 물자국이 흐르지 보이죠?
음.
여기,
그러면 이거,
일단 좀 더 볼게요.
음.
내가 봤을 땐 그런데 3m. 다시 빼보자. 또 빼볼게 살짝. 여기서부터 물자국이 흐르는 게 보이죠?
이거 왜 그래?
여기서부터.
이게 일어나잖아. 물이 살짝 묻었던 자리들은 보이지? 물이 흘러내린 자국 보여?
음, 음. 그러네, 뭐야, 뭐.
계곡물 흐르는 데 보이죠 이게?
그러네. 네, 네, 네.
그죠? 거기서부터 찾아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. 보이죠? 쫄쫄쫄 그죠?
오, 그러네.
음,
그래서 물이 떨어지는 거구나.
계곡물 자리 보이죠?
음,
잘 찍어서 나 영상 하나 드려야 돼.
네네.
왜, 어,
이거 보이죠? 이거는 외부 캡. 아마 비가 왔을 때 떨어졌을 거야.
어,
모르긴 모르지만 보슬비라도 보이죠 이게. 이건 왜 그러냐면은 밖에 캡이 하나 씌워져 있는데 캡 사이로 물이 들어가면은 요 사이 배관 타고 쫙 들어와.
음.
또르렁.
아, 진짜요?
그래서 그런 집이 많은 거예요.
그럼 아파트 외부의 문제잖아.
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아파트에서?
그거는 외부에 실리콘 작업을 해야 돼.
아,
외부야.
예.
진짜요?
저기 실리콘 작업이 배보다 몇 배가 더 크지.
그렇죠.
그러니까.
이거 그러면 하려면 전체를 다 해야지.
그런데도 이런 아까 그 뭐가 터지고 하는 것 때문에 해야 돼. 그 돈 아까워하지 말고 이해하죠?
음,
그럼 이거 관리실 얘기해야 되지.
아니 우리도 돈 주면 스카이 타고 올라가서 실리콘 쏘잖아.
아유, 그러니까. 그거는 전문가님한테.
아니 그렇다고 하는 얘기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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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확실하게 물 계곡 보이죠 이게 골짜기?
어, 밖에 때문에 그러는구나.
그러니까 이런 게 원래 없어.
내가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야. 원래 이렇게 돼 있어서, 응?
그렇지.
물이 흘러가지고 계곡이 생긴 거예요.
음, 음.
이렇게 쭉쭉 보이죠?
근데,
원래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.
이게 여기 일어난 거야. 이게 바닥이 물이 흘러가지고.
어, 그런 거네.
그러니까
그걸 보여주는 거야. 나는 한번 보라 카라 나보고.
이 관리실 한번 얘기를 해야겠는데.
봐봐, 관리실에 모르지.
모르더라고요. 이거 뭐 볼 줄도 모르고 전혀 모르는데 뭐.
나는 이게 볼 줄 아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.
음,
이렇게 딱 보면 알아. 눈으로.
내시경을 본 이거를
내시경으로 본다고 다 아는 건 아니라.
아니 좀 아무래도 안 본 것보다야
자, 됐어요.
저희 이사님한테 <laughs>
낫지. 원인이.
오케이.
예. 원인은 외부에 있었다.
음.
외부 캡.
아니, 근데 이게 갑자기 그럴 수가 있나?
아니, 안 그러다가도 옛날에 외벽에 페인트를 발라놨어.
응.
발라놓은 페인트가 깨졌어. 그 사이에 떨어지네.
아, 그럼 그 사이로.
그 새 아파트일 때는 안 떨어지다가,
이제
예, 10년이 넘으니까 그래.
안 떨어지다가 이런 거는 사실 우리는 안 봐도 알아.
응.
외부 실리콘 떨어지면 물이 들어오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그것처럼.
그래, 여기 거실 그것도 그러네.
그것처럼 페인트나 실리콘이 떨어지는 바람에 안 새던 데가 새 들어온 거고.
네네. 외부 샤시는 경우도 그렇게 되잖아요. 실리콘 떨어지면 안으로 물이 다 들어오잖아요.
조심하셔야 돼요.
위를 봐야 되네, 그럼.
아, 이 비트 아니네. 이게 비트 아니야.
비트 안.
이게 비트 아닌데 이 비트 어딘가 저 상단에 물이 새는 데가 있어요.
그러니까 또르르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죠.
1, 2, 여기야. 여기 아닌데 지금 공동구 안쪽 저 옥상에 물 떨어진 데가 있어. 무슨 말인지 알죠? 보통 아파트가 두 구조인데 요 비트, 요 비트라 그러거든? 공간. 배관이 들어가 있는 비트 요 공간에서 옥상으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외부로 안 나가고 바로 이어서 통해서 옥상으로 올라가요.
위로 올라가는.
어,
무슨 말이냐면 옥상에 물이 새는 거야. 관리실에 얘기해서 옥상에 이 영상을 보여주고 믿을지 안 믿을지 몰라. 똑똑한 사람들은 믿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안 믿어.
어. 그럼 옥상에서 뭘 해야 되나?
옥상에서 단도리를 좀 취해야 돼요.
그러니까 결론은 위에서 떨어지는 물이 타고 여기 안으로 들어온다.
그렇지. 오다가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 떨어져서 타고 들어오는 거지. 이 라인이 다 그럴 거예요, 아마.
근데 그런 집이,
안 새는 데는 안 새. 다 새는 게 아니고.
예, 관리소에 그렇게 한 집이 별로 없더라고, 이 라인에.
이렇게 아다리가 되는 데 따라 물 떨어지다가 탁 이 집에 연통에 대갖고 들어오는 거지.
그렇게 될 수 있네.
아마 그럴 때는 분명히 비가 오는 날일 거예요.
음, 음,
한번 보라고.
한번 두고 보세요. 만약에 지금 얘기하신 대로 비 많이 오는 날 이게 더 심한지 뭐 그럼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.
음. 저희 이사님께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.
예, 예.
<laughs>
사모님도 알고 계셔야지.
예.
예, 똑똑한 사람이 또 말을 해야 또 하더라고.
아니, 맞아, 맞아.
네네네.
또 뽑아줘야 돼.
예,
예, 원대로.
그래도 알려주니까 시원하죠?
예, 예.
내시경 보니까 좋긴 좋네.
아니, 시원하지.
희한하다, 이거.
예.
이거 되게 좋은데요, 이거는.
예.
이거 봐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.
근데 뭐 상식적으로 저 안에 뭐 덩어리가 뭐가 들어갈 게 없잖아요. 예, 공기만 빠지면 되는데 연기 빠지고 근데 나 또 뭐 덩어리 같은 게 있어서 뭔가 했네.
그쵸. 음, 음.
이런 일이 별로 없는데 로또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 많은 세대 중에 우리 집만.
그래서 우리 집만 그래서 작년에도 알아봤는데 모르겠고 싱크대 하시는 분은 혹시 위에서 혹시 그 싱크대 그거 뭐 하다가 뭐 잘못했냐 뭐 그런 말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
어? 예, 예, 예. 음. 네, 예, 예, 예.
근데 알 수가 있어야지.
이거는
그러려면 여기를 보면 돼요. 위에서 잘못된 거 있다면 벌써 위에 이 상부장 여기서 뭐가 더 물이 떨어지거나 천장에 물 떨어지거나 뭔 일이 생기면 그렇죠.
아, 이미
요거는 다방면에 아는 사람이 봐야
이미.
예.
돼.
아.
어느 한 부분 뭐 보는 사람들은 볼 줄 몰라. 진짜 내
그래서 맨날 이렇게 물 떨어지니까 후드만 교체하고 막 그랬어요.
어, 어.
아이고.
요거 밑에 받칠 그 통 하나 있으면 플라스틱 통 하나 줘요. 내가
이거?
나 이걸로 하던 걸로
이걸로. 응.
아니 요거를 지금, 응?
어떻게 하시게?
요거를 내가 테이프를 감아놨어. 그러면은 요렇게 올려놓으면은 물이 요만큼 차이더라도 다시 저리 가거든.
다시 내려가. 바깥으로 나가라고?
이리 안 떨어지고 무슨 말인지 알죠?
예.
이래 놓으면은 물이 이리 떨어져 이쪽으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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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.
이렇게 올려놓으면 안 떨어진다고.
어.
더
얘보다 더 높은 거.
더 높은 거?
막대기 같은 걸로?
요렇게 좀, 요렇게 좀, 요렇게 받칠 만한 거.
높은 거 없는데?
그 물통 있잖아, 물통요. 물통.
아, 물통.
물통.
기다려보세요.
물통 저기
이런 거 말하는 건가?
컵 있어. 유리컵 해도 돼요. 긴 거.
이런 거?
그렇죠. 맞아, 그거.
아니, 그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거.
아니요, 지금 안 쓰니까.
잘 안 쓰시는
어, 어.
예, 안 쓰니까.
이걸. 그렇지. 이런 거 있으면은
아,
아,
이게 불하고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받쳐놓으면 되는 거야, 이렇게.
음.
내가 그냥 요렇게, 요것도 안 쓰죠.
예, 안 써요.
요렇게.
아, 저 위쪽으로 그거 하라고?
이러면 바람은 나가고 여기서 조금 고이더라도 다시 저리 가요.
물.
아, <laughs> 예, 예.
이해하죠? 오케이.
일단 이렇게 쓰시다가 만약에
예.
지금 임시 조치가
물이 떨어지거나 이러면 다시 한번 관리실하고 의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.
아니, 지금 몇 번을 했어요. 몇 년간 했는데 전혀 모른다는데 뭐 어떡해요.
관리실 분들이 어떻게 아셔?
아, 모를 수도 있는데 이거 이제 내시경을 봤으니까 이렇더라 하고 얘기를 해드리면 이해는 하실 것 같아요.
예, 모른다는데. 음, 예, 예.
예, 예, 예. 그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
그래도 이해할 사람들을 보면 아, 그런가.